김 사장님, 안내 말씀 전해주세요.
아, 지난 토요일 홀리 스프링스에 우리 김대륭 관장님이 경영하시는 태권도장이 확장 이전을 했어요.
어, 그래요.
네, 그래서 토요일 날 저를 비롯한 랄리의 풍물패 어울림이 가서 성공적인 운영을 기원을 하면서 풍물놀이를 한판 멋지게 했습니다.
<gasps> 어, 그러셨군요. 아니, 김대륭 관장님이 그 도장 확장 이전을 하신 거예요?
예, 그렇습니다.
제가 보니까 그 이천 년에 세계 대학 선수권과 아시아 선수권에서 금메달을 땄고, 또 이천일 년에는 세계 선수권 대회, 그리고 이천이 년 아시안 게임에서도 금메달을 딴 어, 금메달 리스트 태권도 엘리트예요. 와, 잘 됐네요.
태바님도 태바님이 자랑스러워하는 후배님이신가요?
<laughs> 맞아요. 네, 우리 후배님이십니다. 한번 우리 김대륭 관장의 그 얘기 한번 들어볼까요?
예, 그리고 이 영상 중에 아이들을 이 태권도장에 맡기고 옆에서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 미국의 어머니들 보았거든요. 그 모습도 참 좋네요.
어, 네네.
흔한 이 태권도를 통해서 아이들이 잘 자라도록 아이들 데려다주고 또 뒤에서 기다리고 하는 어머니들 보니까 참 좋고, 우리 풍물 할 때도 다른 때보다도 더 많이 젊고 다양한 사람들이 같이 길놀이 할 때 하면서 같이 덩실덩실 춤추고 그렇게 했어요.
그럼요. 음, <gasps> 아우, 예.
그래서 우리가 같이 했던 풍물패 단원들도 아주 기뻐했어요. 아주 보람있게 하고 우리 풍물을 또 이렇게 예, 사람들한테 알리게 돼서 예, 그렇게 돼서 이 홀리 스프링스 그 태권도장이 있는 곳이 공원인데 이 주상복합으로 돼 있어서 일 층에는 상가 건물이지만 이, 삼 층에는 사는 곳이에요.
아유, 그랬구나. 예. 알릴 수도 있고, 네. 네.
그래서 사람들이 거기서 이렇게 예, 볼 수가 있고 아늑한 공간이었습니다.
<gasps> 어, 그래요? 오.
아주. 그래서 공연하는데도 이 감회가 새로웠고 아주 좋았습니다.
아, 음. 아유, 궁금하네요. 얼른 보고 싶네요.
안녕하십니까. 용인마샬아트의 김대륭 관장입니다. 아, 이렇게 감사 영상을 공유할 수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어, 제 도장은 노스캐롤라이나 할리스프링스라는 작은 소도시에 있지만 이번에 확장 이전을 하게 되어서 그랜드 오프닝을 진행하게 되었습니다. 이번 행사에 랄리 풍물놀이패가 도와주셔서 어, 한국 문화를 알리는데 큰 기여를 한 것 같아 이렇게 감사드리면서 이렇게 인사를 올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아유, 잘 봤습니다.
아, 아, 우리 테바님 아리조나에도 좋은 소식이 있다고 뭐 유튜브 이런 데 막 팡팡 뜨는데 한번 소개해 주시죠.
맞습니다. 네. 지난 오월에 그 아리조나 메사라는 도시에서 코리아 HanbokDay가 선포된 거는 아시죠?
예, 그건 바로 시 차원에서 한복의 날을 선포한 거죠.
네, 맞아요. 근데 이어서 이달 칠월 이십일 날 드디어 아리조나 주에서 시월 이십일일을 한국 한복의 날로 선포되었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.
아, 정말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 그 테바님을 비롯한 우리 아리조나 한인분들 같이 노력을 하신 거죠, 전부.
네. 네.
물론 우리 미우새에서 Asian American Young Council 우리 브라이언 전 회장과 함께 대담을 한 게 지난해였죠. 그 뒤로 우리 테바님도 노력을 하셨고, 그래서 이런 결실을 맺었고, 또 우리도 이제 랄리 한인회가 주체가 돼서 한번 시도를 할 예정입니다.
네.
지금 한참 노력 중에 있습니다. 우리 랄리 또 노스캐롤라이나주에서도 이 좋은 소식이 생기게 되기를 희망합니다.
네, 기대하겠습니다. 주 차원에서 한국 한복의 날을 선포한 건 아, 두 번째 주예요.
뉴저지와 아리조나, 예, 아, 대단히 끼, 뜻깊은.
네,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. 이번 한 주도 즐겁고 편안하십시오. 저희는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. 함께해 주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.